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음, 이쪽에는 키 큰 애들이 많아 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다육이가 잘 안 보이네요. 이쪽은 어, 키 작은 아이들로 많이 채워져 있는데 어, 저쪽은 조금 키 큰 애들로 많이 있어요. 거의 다, 다 내놨죠. 이제는 한 군데 실외기 위에만 안 내놨어요. 요것도 조그만 미니걸이대예요. 어, 세 개, 작은 애들 세, 큰 애들도 들어갈 것 같은데 작은 애들로 이렇게 올려놨어요. 요거는 당인, 당인도 여기 사이에다 놓고, 요거는 오팔리나. 오팔리나도 점점점 작아져 가지고 그냥 색감은 예쁜데 이렇게 작아지네요. 요거는 아메스트로 자구들 네 개 하고 저기도 올려놨답니다. 이렇게. 요건 샹그릴라인데, 오, 얘가 처음에 데려올 때도 물이 잘 들게 생겼더라고요. 더 물이 들었네요. 처음 내놓을 때보다 손톱도 진해지고 이런 데가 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네요. 샹그릴라라는 아이인데, 이게 제가 작은 줄 알고 얕잡아 봤다가 요 화분에 아주 간신히 낑겨서 심어놨어요. 꽤 크더라고요. 작, 다른 거에 비해서 작다고 생각해 가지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사이에다 끼워놨는데, 어, 요즘에는 햇빛이 따뜻해서 여기도 말랑말랑해요. 이거는 어머, 이거 안 좋네. 독일, 이게 독일 샴페인인가 그런데 이파리가 하나가 이렇게 생겼네요. 하나만 그런가? 안 좋은가? 그 사이에 껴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길래 딱 껴놨더니 별로 안 좋은 것 같네요. 음, 이건 홍등. 와, 진짜 예쁘네요. 다섯 개 합식해 놓은. 어쩜 이렇게 색감이랑 사이즈하고 이쁜지. 와, 진짜 예쁘네요. 음, 요거는 작년에 삼두, 아니 세 포트에서 다 심은 실루엣이에요. 많이 작아졌어요. 물이 핑크하게 잘 들어요. 지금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런 모습인데, 아무튼 야무지네요. 야무져. 요것도 야무지지만은 요거는 아주 더 야무지게 생겼어요. 요거는 불꽃.
적심했던 불꽃인데, 음, 이두 군생이었었는데 적심하고 나니까 잎장이 몇 개 안 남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좀 많이 저면을 하고, 어, 키워갖고 내왔어요. 이것도. 그랬더니 많이 커졌어요. 불꽃이 색이 잘 드는 아이라서 금방 불꽃을 해줬네요. 많이 커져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불꽃이 이런 모양으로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아, 몽블랑 예뻐가지고 데려왔는데 어우, 딱딱해. 물이, 음, 아직은 많이 들지 않았어요. 바람이 회오리 바람처럼 부네요. 회오리, 회오리 바람처럼 불어가지고 바람이 조금 불어요. 봄에는 항상 바람 때문에 추운 거죠. 햇빛은 따끈따끈한데, 음, 여기는 여기 있던 자리가 뭐가 하나 있었는데, 어, 분갈이 하냐고 나가고 파스타치오를 놨어요. 파스타치오도 하엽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하엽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여기다 끼워 놨어요. 이렇게. 파스타치오가 이런 색감이고요. 음, 요거는 모닝듀. 아, 모닝듀를, 모닝듀를 뭐, 뭐라고 말했더라? 이름표를 그냥 내 맘대로, 맘대로 바꿔 불러가지고. 음, 모닝듀가 현재 이게 자구인지 꽃대인지 모르겠네요. 여기 밑에서 나오는 거 보니까 자구 같아요. 모닝듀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이파리 여기서 더 떨어져 나가면은 정말 볼품 없는데 잎장들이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요거는 불꽃. 이 불꽃을 분갈이 하고 나서 요거를 생장등 밑에 그냥 놔둘까 내놓을까 하다가 내놨어요. 이렇게. 와, 속에 물 들어온 거 보세요. 너무 예쁘네요. 화려한 불꽃입니다. 요거는 이게 핑크, 핑크 마녀죠. 핑크 마녀, 아니 핑크 여왕. 또 이름을 바꾼다. 핑크 여왕. 제가 이파리를 떼주고 또 떼줬는데, 뭐 떼지고 나니까 밑에가 이파리가, 이파리 사이에서 자구들이 또 이렇게 있더라고, 있기는. 근데 많이 이파리가 짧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멀은 것 같아요. 또 말라가지고 흐느적 흐느적 해요. 아, 얘 너무, 너무 빨리 말라가지고 얘는 핑크 여왕이 색감은 예쁜데 너무 빨리 마르네요. 요거 잎장이 짧으니까 이런 데는 좀 괜찮은데 길은 데는 그냥 흐느적거려 가지고 예쁘질 않아요. 이거 많이 떼줬거든요. 이렇게 속에 보면은.
어떻게 속에 자구가 나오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이파리를 자꾸자꾸 떼주니까 점점 작아지긴 하네요. 핑크 여왕 이런 모습으로 색감은 아주 예쁘네요. 정말 이런 모습이고요. 음, 티피. 어, 꽃이 짧게 피면서 이쁘네요. 귀여워요. 길게 쑥 안 나오고. 음, 저번에도 갔더니 핑, 이게 티피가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다네가 이렇게 다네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 와, 신기하죠. 어머, 이쪽도 자구가 있었네. 여기도 여기도 자구가 있네요. 꽃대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자구가 있어요. 양쪽으로 자구를 달았나 봐요. 티피가 큼직한 게 아주 싸고 가격 착하고 예쁘네요. 요거는 스노바니. 요것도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죠. 요것도 물 한번 주고 나왔는데 약간 말랐어요. 이 창도 그래요. 이 창도 똑같이 가격대가 거의 다 그런 거죠. 손톱이 아주 그냥 예쁘게 잘 올라가고 있네요. 바람이 점점 많아지는데요. 이거는 상아. 하염 많이 다 떼줬는데 깔끔해지긴 했는데 하엽이 또 하나 생기네요. 뽀얗게 분바르고 핑크빛이 나요. 요건 퍼플 샴페인. 꽃대가 두 개나 올라오고 있고요. 요건 호주마리아 자구들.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어요. 요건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어, 아메스트로 하나만 내놨어요. 하나는 안에다 놔두고, 하나만 여기다 놔두고, 하나는 큰 거는 안에 있어요. 요것도 적심하고 이파리 얼마 안 남았었는데 이렇게 커졌답니다. 이제 요게 다 떨어져 나가면은 이렇게 모양이 수형이 예뻐지겠죠. 기존에 있던 이파리 떨어져 나가면은. 와, 색감은 정말 끝내주네요. 색감은 와, 예쁘네, 예뻐. 우리 집 멀로돌이 이제 더 다져지겠죠. 이렇게 세 포트를 한 자리에 모아놔 봤어요. 이렇게 요거까지 네 개. 요거는 맨 나중에 데려온 아이인데, 요거는 먼저 데려온, 작년에 데려온 아이들. 많이 컸죠. 색감도 다르죠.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아유, 예쁘네요. 얘도 자구도 핑크색으로 들었어요.
이렇게 바짝 오므라들겠죠. 이제 올해는 더 이런 모습으로. 음, 멀로가 키우기도 쉽고 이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또 가격이 이렇게 착하니까 이렇게 많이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멀로가 우리 집에 굉장히 많아요. 멀로가 한 열 몇 개 되나 봐요. 멀로가 열 몇 개 되는 것 같아요. 세보진 않았는데 그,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핑크 샴페인. 우리 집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이 나왔길래 하나를 또 데려다가 음, 심었답니다. 와, 가운데 생장점이 초록하더니 물들기 시작했어요. 가에는 노란 색에다가 피멍이 들고 있어요. 예쁘네요. 분갈이 하고 나서 하엽이 많이 생겼어요. 핑크 샴페인이고요. 요거는 카쇼 적금. 색감은 아주 굉장히 예뻐요. 이런 모습이고요. 덕양갈매기. 덕양갈매기인지 사장님은 덕양갈매기라 그랬는데 꼭 아르헨티나 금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색깔이 되게 화려하고 예쁘죠. 아르헨티나 금 이랬었거든요. 그거나 그거나 비슷하긴 한데 아르헨티나 금이 조금 더 음, 화려한 색감으로 있더라고요. 아르헨티나 금 같아요. 요거는 음, 줄리아나. 물이 들어 드네. 어머나 세상에 이거 좀 봐. 어머머머머. 참 햇빛이 참 굉장하네요. 속에 물 들은 거 보세요. 이것도. 어머나, 여기 초록했었거든요. 속에는 이렇게. 어머, 이쪽에 햇빛이 더 좋다고. 여기 좀 보세요. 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여기는 초록해 덮어서. 요게하고 요게 이쪽에 또 빨갛게 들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렇게. 와, 신기하네요. 햇빛이 참 무섭네요. 그죠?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줄리아나예요. 키워보고 싶었던 줄리아나. 음, 한 몸이 아니고 각몸이라서 모양 내기가 좀 어려웠던 줄리아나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얘가 숙여졌는데 바로 위로 향하게 하려더니 잘 안 돼서 그냥 놔뒀어요. 예쁘게 잘 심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 아르제.
아르제가 뭐, 어, 많이 핑크색으로 됐네요. 얘는 물이 안 들어가지고 제가 기대를 많이 했었다 그랬잖아요. 이쪽으로 핑크색으로 많이 들었어. 어머머머머. 어머, 한 열, 열흘 상관에. 와, 어머, 세상에. 이쪽은 안, 덜 들었죠. 이쪽으로 많이 들었어요. 와, 아르제가 드디어 여기 응달이라고 초록해요. 색감이 핑크하게 들기 시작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어, 런연이는 언제 변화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초록해가지고. 런연이가 이런 모습이고요. 저거는 원종 엘리자베스. 색감이 아주 굉장하네요. 음, 이러, 요, 요 멀로는 아주 핑크색으로 어, 많이 들었네. 핑크하게. 나와, 나와서도 좀 들었겠죠. 수형이 변이가 일어나서 변했는, 변하고 있는데 아주 색감은 아주 핑크색으로 이쁘네요. 꽃대가 더 핑크색이 더 많아요. 이게 꽃대가 더 핑크핑크합니다. 이렇게. 아, 예쁘네요. 색감. 모양이 수형이 안 예뻐서 그렇지 색감은 아주 예쁘네요. 이거는 레드이글. 레드이글도 약간 물겁하고 색감을 아주 진하게 들고 있고요. 요게 어, 제이드스타. 색이 이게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안에서 거실에서 보면 예쁜데 실제 보면은 그냥 아주 예쁘진 않아요. 거의 핑크색인데 이게 많이 다져지고 이렇게 컸다는 게, 아, 어느새 새 똥을 넣었어요. 언제. 어머나 세상에. 내놓은 지 열흘 좀 넘었는데 웬일이래 이게. 새가 벌써 실내로 하고 갔어. 어머머머머. 뭔 일이래요. 이렇게 거리대에 있는 나와 있는 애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어요. 햇빛이 좋아서 아, 점점 예뻐지고, 예뻐지고 있어요. 변화들이 있어요. 이렇게 줄리아나도 그렇고 아르제도 그렇고 이런 모습으로 잘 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